이게 카니발인데 삼십만 뛴 차라는데 throttle body 비슷한 거, 예, 이걸 띄워보니까 역시나 이상한 파이프에 카본이 엄청 껴있잖아 이거. 어? 이지알 배기가스 재순환, 이게 이지알, 이지알 파이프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배기가스를 들이먹여서 엔진 온도를 낮춰서 연소 배기 온도를 낮춰서 NOx를 줄이겠다는 미명하에 이 짓을 하는 거야. 전세 카메이커 이, 아유, 나 이거, 이거 파이프 이중 파이프, 파이프 잘라버리고 거기에 카본 또 잔뜩 끼어 있을 테니까 그것도 숟가락으로 카본 긁고 사이클론 달고 뭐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 딱한 양반들아, 찍어야지. 이게 억지로 저 빼놓은, 빼놓은 거 부품이야. 이거 동그란 뭐 안쪽에 있는데 그거 자르고 우려 가지고 힘들어 뺐어. 저 안에도 지금 뭐 파이프가 솟, 솟아나와 있네. 응? 파이프가 저기 솟, 솟아 있다고 저기. 응? 저 안에 카본이 얼마나 많은지 또 이제 숟가락으로 카본 긁, 긁어낼 거요. 응, 참. 카메이커! 자, 이것이 무엇이냐? 이게 디젤 차에서 브레이크 잡으면은 이게 밸브가 닫혀요. 그래서 엔진 브레이크 거는 작용인데 이쪽에도 카본이 막 끼어 있는 거야. 이거 카본 보이셔? 어? 여기도 막 카본. 아직도 더 청소해야 되겠지만 이 안에는 이미, 어, 여기 커피잔으로 떨어진 것까지 하면 거진 한 잔 정도. 응? 이 무게가 지금 얼마야? 어휴, 몇 숟가락 카본 긁어냈어요. 에, 저 앞, 안에까지 다 있을 거 아니야. 응? 이거, 어휴, 이 삼십만 킬로라는데 여러분 차도 디젤 차라면 다 이런 게 있어. 나는 낄 때 여기 카본 긁어주고, 응? 그리고 나가서 여기다 이 뒤에 낄 수 있다 그러면 더 좋으니까 이쪽에다 낄 거예요. 사이클론 아까 빼놓은 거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이거를 기술적으로, 이 사이클론 단, 단순한, 단순하죠. 당신 이빨 없으면 어떻게 살아? 근데 여러분들, 어, 그런 거예요. 이게 삼, 사십 가지 효과.